화장 끝. 종인이 콘서트 전까지 시간이 남아서 폴바셋에 왔습니다. 저는 폴바셋에 사실 처음 와봐요. <laughs> 딸기라떼 아이스크림을 추가했어요. 맛있겠죠? 제가 사실 커피를 못 먹어가지고 이런 것밖에 못 먹어요. 여기 앞에 있는 애는 너 뭐 시켰니?
아포카토.
아포가토? 맛있겠네. 얘도 지금 브이로그를 <laughs> 시작해가지고 <laughs>
어,
카메라만 그득그득해요.
어! 지각생 등장.
죄송합니다.
저는 이미 한 번 와서
오억짜리, 오억짜리.
제 오억짜리.
매박 등장.
여기 좀만 기다리면
네, 다? 이거? 아닌가?
시, 저 신유라는 애
백현이 과자 파티 때 본 애들.
이게
어! 나왔다! 나왔다! 종인아! 어떡해.
일단 내가 돌아가.
아, 미쳤어.
주사위 육이야.
아, 얼굴 미쳤는데?
나 진짜로.
이 얼굴 이제 곧 있으면 본다는 거잖아. 내 눈앞에서 춤춰주면서. <laughs> 어떡해.
아, 저기 전시 났구나.
미친 거 아님?
존나 좋아.
미친 거 아님?
나와요?
아, 미친. 나이스 산.
에바야.
우리 종이가 이렇게 키가 크.
이거 근데 실제 그건가?
실제 아닐까? 내가 지금 키가 한 백칠십일 정도 될 거거든? 근데 이렇게 하니까 아, 종인이 키가 이렇구나.
나 내, 내 시야에서 보는 종인이야. <laughs>
이러고 언니 애기가 입었다.
종인이가 입은 옷. 다리 진짜 개기네. 에반데?
아, 근데 저 등신대보다 이게 약간 그 비율의 느낌이 더 살긴 하는 것 같아.
진짜. 어.
이게 머리에다
어. 진짜. 어. 어머머머머.
질 수 없지.
이나.
메시지 쓰러 왔어요.
열심히 쓰는 팬걸들. 우리 종인이 돌려줘. 곰돌이가 나라를 왜 지켜?
음, 종인아 보고 싶어.
진짜 종이 너
음.
최강 카트는 유니폼을 입어야 합니다. 돈값을 해야 합니다.
카이 유니폼을 입고 온 소녀. 언니 이따 나 사진 찍어주라.
진짜 팬걸들 <laughs> 미치겠다. 아, 근데 이렇게 보니까 현이가 키가 작아 보여. 너 키가 작아 보여.
아무래도 우리 백팔십 당신 옆에서는.
저도 찍어주세요.
뭐 해달라고? 아니 정작 나는 가까이서 되게 못 찍겠는데 얘는 이렇게 잘 붙어있는 거야? 나 다시 찍어야겠다.
다시 찍어, 다시 찍어. 어머. <laughs> 아.
이거, 이거 담그면 되게. 야, 너무 짧은 아니야?
난 받았지롱. 응모도 했어요.
응모 완료.
아직 들어가기까지 한 십 분 정도 남아서 이 계단에 앉아 쉬고 있어요. 일단 요 안에는 그 브이알 쓸 때 쓰는 안대랑 팔찌랑 오리지널 티켓이랑 종인이 포카 있어요. 포카는 C 버전 선택했습니다. 종인이, 종인이, 종인이.
근데 애가 이걸 다 찍고 찍었는지 비하인드가 되게 애가 힘들어 보여.
어. <laughs> 다 찍고서 비하인드 한 것 같아. 종인이 보기 오 분 전. 입장 완료. 이거 끼고 봐야 돼요. 상영 전에는 필름카이를 틀어주는 것 같고, 아마 필름카이 끝나면 직원이 와서 브이알을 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잘 보고 올게요. 끝났어요. <laughs> 받았어요.
나 지금
우리 천사 횡걸들.
어, 어, 어떡해. 나 지금 나 감동 와방 받았어.
근데 내가 말하는
자, 시작해보겠습니다.
너무 귀엽다.
우리 우리
지금 옆에서 특침 만남 성사 중.
그니까.
여기
하나, 둘, 셋.
슈아랑 다른 애들도 와 있어. 근데 걔네는 뭐야?
어, 야, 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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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라.
다른데? 다르잖아.
어, 달라, 이거.
아, 나 저거 갖고 싶은데? 아, 귀여워.
그 다음에 종인이 퍼프인데 돌리면 뽀뽀, 뽀뽀.
이건 팬미팅 포카예요. 뽀뽀할 수 있어요. 개천재 같은 진심.
진짜 내 볼에 이제 종인이가 뽀뽀하는 거야.
나 이거 진짜. 뽀갈. 대박.
아, 그리고 그 다음 거. 이거 키링이 졸라 귀여운 키링.
아니, 포카구나.
진짜 걔 귀염딱증.
음.
그리고 아, 이게 그냥 붙어있구나.
음, 그런가 봐. 오.
종인이 이 쬐꼬만한 아가들. 야, 넌 아까 그 러브샷 그거였잖아.
어, 너도 달라?
어, 나 달라.
엥? 헐. 어, 헐, 인기가요다.
이렇게.
아, 개좋음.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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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쁜디?
아, 이런 거 진짜 어떻게 만드시는담?
그러니까. 어, 감사합니다. 나눔해주신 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순서 이거 괜찮아? 응. 종인이 뒤풀이 왔지롱.
됐다. 다 먹고.
복소사 제조.
잘 말아야 되는데. 어, 이게 문제다. 모르겠어. 그냥 부음. 이 양을 보면 될라. 소주가 안 들어가겠는데? 이 컵에?
응?
아닌가? 들어가라. 다 아까 빼자. 난 다 넣음. 원래 그거 한 번에 넣어야 되는데. 그, 저런. 됐다. 엄청난 카메라. 아, 들어오긴 했어.
I feel like a fool. 헤매어만 매일 What you, what you want, what you, what you want. 너로 난 fool. 가득한 내 맘이 What's going on? Give me that truth, give me, give me that, give me that, give me that truth. You make me a fool. 난 그게 좋을 만큼 Let's go 내게 깊이. 그 밤이 다가와도 내 안에 오직 너만 빛나. 속삭여줘 내게 노래 들어. 다섯 시간 자고 나면 다들 너만 잊게 될 거야. 난 너를 지키는 저 빛의 기사처럼 This is my 너의 앞에서 오직 너를 이유로 검을 휘둘러 그리워. 얇은 웃음도 얕은 숨소리까지 baby. I hear you, I feel you. 벌 아닌 걸 알면서도 널 찾게 되는 날 안 될 걸 알면서도 보기는 싫은 날 난 내가 원하는 웨딩, 내가 원하는 거 다 가져. 완벽하게 살게 된 차가운 Artificial love. You got that 거짓 미소 Artificial love. 거짓 눈물 Artificial love. 거짓 사랑 Artificial love. 이게 바로 너의 너의 lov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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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 이제 집 가야겠다. 자, 인, 인사 한번 해줄래?
재밌었습니다. 안녕, 안녕. 바이바이. 바이바이.
종인이 콘서트 보고 동배들이랑 같이 술 마시면서 뒤풀이도 하고 노래방도 갔다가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. 여러분, 브이알 콘서트는 혁명이에요. 꼭 보세요, 진짜. 종인이가 내 눈 앞까지 다가와서 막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같이 눕고, 와 진짜 아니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생겼지? 내가 평생 일 열에서 종인이를 못 봐서 그런가 진짜 와 그냥 계속 감탄만 하면서 보다 끝났어요. 너무 짧은데 그만큼 또 돈값을 하는 아주 최고의 콘서트였습니다. 그럼 전 이제 집에 도착했으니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